치카 해야지. <laughs> 치카 싫어. 치카 치카 해야지. 어? 우리 오늘 연습만 하자. 연습. 자, 선물을 갖고 왔지. 야야. 치약 칫솔을 갖고 왔지. 칫솔이랑. 야야, 그만 물, 물지 마, 물지 마. 어, 들어간다. 어. 어, 어, 들어가는데? 슈니 간식. 가슴살. 오, 온다, 온다, 온다. 가슴살, 니 좋아하는 거. <laughs> 온다, 온다.
야, 간식을 알아보네, 간식을.
야, 먹, 간식 준다 하니까 오네. 야, 똑똑하다. 야, 온다? 원래, 원래. 슈니 냄새하고 맡아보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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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왜? 야, 느낌 이상하지? 이상한데 뭔가 좋지? 어?
이게 칫솔이지. <laughs> 어, 아니.
어, 칫솔. 얘 싫어하는데? 왜 얘는 싫어하지? 어. 야, 너도 한번 해봐. 느낌 이상하지? 왜?
슈니야,
슈니도 한번 해볼까?
그래서 뭐해?
슈니 머리만 나왔다. <laughs> 머리만 나왔다. 머리만 나왔다. 느낌이 하면 할수록 마음에 들 거야. 응? 장난감 하지 마. 장난감, 장난감 아니야. 아니, 아니, 양치, 양치하자. 치카 치카 해야지. <laughs> 치카 싫어. 치카 치카 해야지. 어? 우리 오늘 연습만 하자. 연습. 응. 슈니.